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십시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하나님의 훌륭한 사람으로 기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믿음으로 기르십시다. 다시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믿음으로 기르십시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이 펼쳐가지고 예배를 드리니까 구석구석에서 찬양 올리는데 우리 교회 전체를 사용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 올릴 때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꼭 지금과 같은 곳에 여러분 옆에 한 분씩만 더 앉아 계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배가 전도가 될 줄 믿습니다. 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일생에 세 가지가 좀 어렵답니다. 자기 자신이 하는 것이 세 가지가 어려운 것이 있는데 명예와 재물, 이게가 자기 마음대로 되지를 않는답니다. 그리고 또 수, 목숨, 이것도 내 마음대로 되지를 않는답니다. 또 하나 어려운 게가 자식 농사, 자녀 교육, 이게가 자기 뜻대로 되지를 않는답니다. 그런데 이 셋 중에 제일 또 자기 마음대로 제일 어려운 것은 자식 농사 짓는 게가 제일 어렵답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된답니다. 아버지 마음대로 엄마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자녀 교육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청조 때 제8대 도광제 황제가 자기 자녀를 기르는데 맏아들, 제일 큰 아들을 교육을 잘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교육을 잘 시키기 위해서 공부를 시키는데 또 이 큰아들이 되게 말을 듣지를 않았답니다. 공부를 하지를 않았대요. 그래 이 도광제가 발로 걷어찼답니다. 나가 떨어졌는데 그만 큰아들이 죽어버리고 말았다네요. 아무리 청황제의 아들이라 하더라도, 청황제가 된다 하더라도 아들 교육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교육이다. 그런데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더러들 웃으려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인지, 자녀 교육 어떻게 하면 훌륭한 자녀로 기르게 될까?
어떻게 해야 소위 잘 나가는 집안이 될 수 있을까? 각기 가정 가정 안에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할아버지 할머니의 재력이 있어야 된대요. 그리고 엄마의 정보력이 있어야 된대요. 정보, 엄마가. 그리고 아버지의 무관심이 있어야 그 아이가 교육이 잘 된다나요? 이것이 일반적으로 저 부자들에게 암암리에 통용되는 그러한 우스갯소리와 같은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과연 내 자식, 내 아들, 딸들, 내 손자들은 어떻게 해야 잘 기를 수가 있을까? 모든 부모님들의 영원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믿음의 성도들에게 자녀 교육의 해답을 주시는 말씀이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이 자녀들 잘 길러서 이웃과 그리고 나라와 민족 앞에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길러야 되는가? 오늘 그 해답이 본문 성경 말씀에 깊이 읽어볼 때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들께 성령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왜 한나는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쳐버렸을까? 그것도 이 아들을 얻기 위해서 처음 아들이 없었지 않습니까? 딸이 없었지 않습니까? 자식이 없었지 않습니까? 한나는 매일 기도했습니다. 성전에 나아가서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통성으로 애원하면서 소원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로 낳은 아들, 이 하나밖에 없는 당시에 이 아들을 왜 성전에다가 바쳐버렸을까요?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이기 때문에 애착심이 많을 거예요. 다른 어머님들보다 훨씬 더 내 아들 잘 길러야 되겠다. 내 아들 잘 먹여야 되겠다. 잘 가르쳐야 되겠다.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애착심이 많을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 아들 옥동자 아닙니까? 자기의 라이벌이었던 동생, 동서, 브닌나에게는 많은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지옥엽 바로 이 하나 아들 사무엘 하나밖에 없는 옥동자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 옥동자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을 바쳐버렸을까? 성전에다가요.
뿐만 아니라 어찌 자기가 낳은 아들을 어머니가 젖을 떼자마자 성전에다가 제사장 엘리에게 맡겨버리고 말았을까? 바로 젖을 떼자마자 바로 성전에 바쳐버립니다. 아이가 철이나 좀 들고 나서 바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젖을 떼자마자 바로 성전에 바쳐버린 한나, 그의 어머니. 바로 한나는 독한 사람일까? 아니면 신앙이 강한 사람일까? 왜 이렇게 어린 아이를 바쳐버리고 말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국민학교 아마 1학년, 2학년 때쯤인데 생생하게 기억이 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집에 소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 소는 소리 섬에서 길러지던 소가 우리 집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그 소로 우리 집에 농사를 지었는데 이 소가 농사를 짓다가 새끼를 낳았어요. 송아지를 낳았어요. 송아지를 낳았는데 젖을 떼려고 해요. 젖을 떼는데 아마 계약이 됐던 모양이에요. 송아지를 낳으면 다시 소를 소리섬에 주십시오라고 그 주인이 얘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젖을 떼자마자 데리고 왔었던 섬으로 이 어미소를 보냈습니다. 보내는데 모래목을 지나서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수지 통과해가지고 선창으로 소를 몰고 갑니다. 그런데 언제 이 송아지가, 어린 송아지가 알았던지 아침 일찍 몰아갔는데 아이 깨어나가지고 어미소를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이거 안 되겠다. 새끼 저 젖을 이제 갓 떼려고 하는데 쫓아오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깊은 저수지에 그냥 가로질러 헤엄쳐서 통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송아지는 못 들어가는데, 아, 나 세상에 소가 그 발로, 그 발톱으로 헤엄치는 것을 내가 처음 봤습니다. 그 큰 소도 헤엄을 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수지를 가로질러 가지고 가고 있는데 이 송아지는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저수지 뚝으로 해서 달려가지고 어미소가 가는 쪽으로 먼저 달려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바로 이 선창으로 가는데 어미소는 엄마, 엄마 송아지는 거기에 엄마 소에 따라 그 소리를 듣고 따라가려고 하는데 말리고 그래도 가겠다라고 하면서 엄마 엄마 하는 이 소 큰 눈망울에는 세상에 소도 눈물을 흘리더란 얘기. 눈물이 맺혀 있더라. 그것을 보고 아침에 이제 다 보고 학교로 갔습니다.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는데 어린 제 생각에 온통 아침에 소가 울고 눈물을 흘리고 따라가고 하는 게가 생각나는. 그래서 저도 공부를 하지를 못하고 그만 울고 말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소도, 엄마 소도 송아지를 알고 송아지도 엄마 소를 알고 소도 이 모성애가 있는데 어떻게 해서 내 몸으로 낳은 내 아들을 그냥 젖을 떼자마자 성전으로 바쳐버렸을까? 어머니 한나는 바로 이 독한 사람이었을까? 신앙이 강한 사람이었을까? 왜 바쳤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에 사무엘과 사무엘의 가정에 놀라운 엄청난 축복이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 상하를 보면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아주 신령한 사람이에요. 신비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축복을 받은 사람이 이 사무엘이었습니다. 가만 보면 사무엘이 그 가정을 떠나왔는데 왜 큰아들 이 사무엘이 떠나왔는데 동생이 그 집에 바글바글했을까? 오늘 성경 말씀에 세 아들과 두 딸을 낳았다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왜 한나, 엘가나 그 가정에 큰 아들 사무엘이 떠나왔는데 그 큰아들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정은 행복이 충만하고 축복이 가득 찼을까? 아들 떠나가 버리면 근심이 있죠. 그것도 큰아들이 떠나고 대들보 큰아들이 떠나가면 수심이 있어야 되는데 왜 그 집에 큰아들이 떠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행복이 넘치고 축복으로 가득 찬 가정이 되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왜 사무엘은 부모님에게 자라지를 않았는데 이스라엘의 권력의 핵심인 네 권력을 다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가장 큰 권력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신앙적인 신정 국가이기 때문에 제사장 사무엘이 제사장 노릇 다 했지요. 사사였지요. 군대 장관이었지요. 선지자였지요. 이 네 권을 다 장악한 사람이 이스라엘에 또 있는가? 성경을 찾아보더라도 별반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사 권력을 다 장악해버린 사람이 사무엘 아닙니까? 왜 이렇게 사무엘은 모든 권력을 다 장악할 정도로 그런 높은 사람이 되었을까? 확실히 사무엘과 사무엘의 가정, 엘가나와 한나의 가족은 엄청난 신비한 놀라운 축복을 받은 가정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놀라운 축복을 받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무엘의 가정이 축복을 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위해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한나 어머니 한나가 양육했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성전에 바쳤지만 어떤 아들보다 더 사랑했던 사무엘이었습니다. 매년 이 아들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성전에 바쳤지만 매년 성전을 찾아가요. 성전을 찾아가지고 한나 그 손으로 곱게 예쁘게 실로 뜬 지은 이 옷을 사무엘에게 입힙니다. 어떤 다른 아들보다, 어떤 다른 딸들보다 더욱더 정성스럽게 사무엘에게 준 큰아들에게 줄 이 옷을 손수 지어가지고 아들에게 입혀주었습니다. 집에서는 기르지는 않았지만 이 아들을 누구보다 더욱더 사랑했었던 한나였습니다. 또 한나는 사무엘이 내 아들이지만 우선권이 한나에게 있지를 않았습니다. 내 아들이지만 아버지 엘가나에게 사무엘의 우선권이 있지를 않았습니다. 우선권은 하나님에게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 바쳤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하나님의 자녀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다. 우선권이 어머니에게 있는 게 아니라 아버지에게 있는 게, 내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우선권이 있었습니다. 우선권을 하나님께 바쳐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바로 이 한나는 정성을 다해서, 자기의 정성을 다해서, 자기의 믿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이 사무엘을 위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사무엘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는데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18절 말씀에 사무엘은 무슨 옷을 입었습니까? 에봇을 입고 세마포 에봇을 입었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에봇이 상당히 힘들고 어렵죠. 우리나라의 조끼와 같다. 우리 한복을 입으면 바로 이 마고자 조끼를 입게 되는데 거기 호박과 같은 그런 아주 자색 빛나는 그런 액세서리가 있는데 에봇이 그와 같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 조끼인데 이 조끼의 양 옆에 12무늬 색깔의 이 옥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도 달려 있고 또 12가지 바로 이 옥이 오른쪽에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 이 옷을 입습니다. 모든 제사장들은 이 에봇을 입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모든 지파 땅의 모든 땅들이 복을 받게 해주십시오. 축복을 제사장이 빌어요. 땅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 12지파 백성들이 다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책임지고 누가 기도를 합니까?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 땅을 위하여 기도했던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사무엘이 벌써 에봇, 세마포 에봇, 이 12옥이 달린 것을 입고서 성전에서 기도를 했더라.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바로 이 한나가 에봇 옷을 지어줬다. 한나, 어머니 한나가 이스라엘의 위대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아들 사무엘이지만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 목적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바치고 사랑했던 사람이 한나요, 그의 아들 사무엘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사무엘을 위하여 사랑하면서 민족의 그리고 온 백성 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어린 자녀 장성하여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사랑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신 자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손자, 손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인 줄 믿습니다. 한나와 같이 우리들도 이 나라, 이 사회, 이 민족을 위하여 세계 속에 위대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 한나는 독특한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성전에서 아들 주십시오, 아들 주십시오. 동서 브닌나는 저렇게 아들, 딸을 잘 낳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아이가 자녀가 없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통성으로 울면서 성령에 취해서 기도하기를, 만일 이 자녀를 낳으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합니다. 바로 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서원해버리고 하나님께 바쳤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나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2장 처음에 한나가 고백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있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걷어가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부하게 하시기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섭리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에 기적을 행하여 주신 분이십니다. 사무엘을 얻게 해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받았습니다. 바로 이 특별하게 서원하면서 하나님께 바쳐드리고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서원하여 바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특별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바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을 져주시고 바로 이 그의 아들 사무엘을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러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창조주이십니다. 우리의 가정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기적적으로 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주 앞에 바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 사무엘을 성전에서 자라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무엘이 제사장 일을 다 볼 수 있게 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본시 사무엘의 고향, 그의 아버지의 고향 엘가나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라마다임 소빈이란 곳입니다. 바로 이곳은 어디입니까? 에브라임입니다. 지파가 에브라임이 있기 때문에 에브라임 땅에서 자라는 것 아닙니까? 원래 제사장은 누가 될 수가 있습니까? 레위의 후손들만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에브라임 족속이 대제사장 일을 사무엘이 담당을 했습니까?
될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에 도저히 거룩한 대제사장 직무를 수행할 수가 없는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대제사장 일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요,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당시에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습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은 악한 자녀들입니다. 나중에 거룩한 제사장 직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벌써 성전 안에서 악한 일만 행합니다. 그렇게 되니 하나님께서 도저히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대제사장을 세우고 지도자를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치워버리고 맙니다. 대신해서 바로 이 사무엘을 나실인으로 성전에서 기르게 해주시고 길러주시고 말씀으로 양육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전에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러주셨습니다. 바로 이 사무엘의 놀라운 은혜와 위대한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자녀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의 아들, 딸들과 손자, 손녀들에게 임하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서원하고 아들을 바칠 때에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한나 가정에는 사무엘 대신 세 아들과 두 딸을 더해 주셨습니다. 브닌나 그 동서와 자녀 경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왜? 훨씬 더 축복의 가정이 됐기 때문에, 자녀들이 바글바글했기 때문에. 또 바로 이 가정은 부족함이 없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실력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가문은 거룩한 가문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한나의 서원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는 황제라도 자기 아들, 딸들 잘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위대한 사람으로 가르칠 수 있는 것은 성경 말씀, 하나님의 방법 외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만이 위대한 사람이요, 완벽한 사람이요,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들, 딸들이 우리 대한민국 온 세상, 온 세계에 힘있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까지 위대한 사람으로 길러주십니다. 바로 그것을 여러분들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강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녀 교육, 이 세상의 방법으로는 완벽하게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이 가르칠 때에 온전한 자녀가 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한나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바칠 때에 축복의 사무엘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인 우리의 자자손손들도 하나님 앞에 바쳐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훌륭한 우리의 자녀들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